예, 안녕하세요. 차읽사 제입니다. 지금 실방 종목 상담 시간이고요. 이제 휴마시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휴마시스 보시게 되면 이제 기관이 오늘 사면서 좀 들어 올린 것 같아요. 누적 수급도 이제 개인이 없기 때문에 이제 조금 편하게 올리겠죠. 편하게. 일단 일봉 차트 가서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 가서 보시면 이제 저 밑에서 긋는 추세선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짤막하게 긋는 추세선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살짝 이탈했다 올라갔다. 그리고 예, 목표치를 줬기 때문에 에이비씨로 빠져야 되는데, 에이비씨로 빠져야 되는데 얼추 에이비씨로 빠진 것 같아요. 현재 상태에서 보면. 그리고 이제 큰 목표치가, 요 목표치 줬으니까 이 사천팔백 원이 어디서 나온 거죠? 아, 이게 사천팔백 원 아직 요 사천팔백 원짜리 있습니다. 저, 죄송합니다. 요거 있습니다. 아직 제가 저거만 보고 그냥 이렇게 했네요. 일단 사천팔백 원까지 일단 상승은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오늘 이제 오래간만에 이제 거래량이 증가를 했어요. 거래량이 증가했는데 요거 갖고는 좀 모자르죠. 여기를 넘어가려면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생겨야 됩니다. 거래량 증가가 나와야 되고요. 일봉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요거 십사일날 제가 읽어드렸네요. 십사일날 날짜 일단 바꾸고요. 상승은 이제 사천육백이십 원짜리가 없어졌어요. 요, 요거 보시게 되면 이 큰 거 외에는 다 이제 조그만 것들은 이 저점이 내려왔기 때문에 그때보다 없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요, 요것도 이제 없어진 거고, 그러니까 요 큰 거 하나만 남아 있어요. 큰 거 하나만 사천팔백사십 원이네요. 사천팔백사십 원. 요거 하나만 남아있다. 사천팔백사십 원은 일단 남아있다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올라가는 또 N자형 목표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 목표치가 있거든요. 얘는 밑으로 만약 안 내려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겹치니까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 목표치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사천칠백구십 원, 뭐 거의 비슷하잖아요. 이 구간이랑 위로 간다면 사천칠백구십 원이 하나 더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렇게 두 개가 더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눌림목 구간은 이제 요 구간이, 요 구간을 해도 되긴 되는데, 요, 요거는 일단 이제 저항이 위로 올라가겠죠. 이 위로 저항이 이 앞에 고점을 뚫어야 되니까 오늘 고점 정도 되겠네요. 삼천구백십 원. 삼천구백십 원이 일단 저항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요게 에이비씨로 내려오게 되면 오분봉에서 오 분봉에서 얘가 이제 에이비씨로 내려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눌림목 구간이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구간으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저는 원래 이쪽 구간에 지금 눌림목 구간을 잡고 싶었거든요. 요 댕고가 하나 있기 때문에. 요, 그러면 요 조그만 N자형이 아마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 삼천삼백구십 원보다는 요 라인을 잡고 싶어요. 삼천사백육십 원, 칠십 원, 삼천사백칠십 원. 삼천사백칠십 원 구간이 얘 눌림목 구간이 돼요. 예. 그 다음에 이쪽 전저점 삼천삼백 원도 일단 유지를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밑에 걸 하나 더 잡을게요. 현재 상태에서 요, 요 정도 구간이면 삼천팔십 원 정도 되네요. 삼천팔십 원이 하나 눌림목 구간이 있다. 어. 삼천팔십 원은 좀 내려야 되겠네요. 삼천이십 원이라고 잡을게요. 앞에 거보다는 최우선께 먼저일 테니까 요렇게 잡고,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N자형이 있어요. 크게 미친 듯이 빠지면 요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요 둘 중에 하나를 일단 내려야 돼요. 요 삼천사백칠십 원을 이 이천칠백오십 원짜리로 내려야 돼요, 얘를. 그러면 요 삼천삼백 원짜리를 내리는 게 나아요. 이천칠백육십 원. 요 자리를 그렇게 내려서 눌림목 구간을 삼천사백칠십 원, 삼천이십 원, 이천칠백육십 원 이렇게 잡을 거고요. 요거는 이제 저항으로 바뀌었어요. 저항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색깔을 좀 바꿀게요. 삼천구백십 원인데 왜 또 바뀌나요? 그 다음에 이제 전고점이 이제 저항이 될 거예요. 여기 사천삼백사십 원 요 정도로 할게요. 사천삼백십 원 정도 되네요. 사천삼백십 원 여기를 저항 구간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휴마시스는 정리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휴마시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목표치는 일단 사천칠백구십 원짜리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천팔백사십 원짜리가 하나 있어요. 저항은 현재 상태에서 삼천구백십 원, 그 다음에 사천삼백십 원이라는 저항이 있고, 선택적 구간은 현재로서는 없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눌림목 구간 삼천사백칠십 원, 삼천이십 원, 그 다음에 이천칠백육십 원으로 잡아드릴게요. 눌림목 구간을 좀 밑으로 잡은 이유는 이 종목이 움직이는 게 원체 크고 뭐 딴 종목도 마찬가지지만 맨 나중 자리는 좀 최대한 안전한 자리에서 잡아야 되거든요. 안전한 자리에서.
그러니까 그거 있다라는 거 일단 염두에 두시고 요 정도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종목 쭉 이쪽으로 가서 이제 에스엠부터 또 말씀드릴게요. 에스엠이요. 에스엠 일단 누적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누적 수급 보시게 되면 개인이 많이 갖고 있고 기관하고 외국인은 일단 없어요. 그리고 또 이 양매도 들어오면서 오늘 이제 개인 쪽만 매수 쪽이 들어왔다. 그럼 뭐 대충 봐도 이제 약간 밑으로 눌렸을 것 같아요, 오늘. 근데 뭐 눌렸다가 해도 그렇게 크게 눌린 건 아니다, 일봉상으로 봐도. 그러면 얘는 추세선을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현재 상태에서 이렇게 이 추세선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쪽 추세선이 하나 나와요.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굳이 추세선을 긋자라고 한다면 세 개를 만들려고 한다면 요렇게 나오거든요. 요렇게 여기 넘어가야 된다는 소리죠. 여기 그리고 일봉상으로 이제 N자 목표치를 일봉상으로 잡으면 이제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어요. 큰 거는 이렇게 올라가는 게 큰 거예요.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큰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작은 N자형은 여기서 당기는 겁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당기고 싶은데 요 거리가 너무 가까워서 이게 거의 삼십 분 봉상에서 이렇게 당기는 N자형이 요거거든요. 요거. 그러니까 거의 백이십 선 정도 때려가겠네요. 근데 원래 얘는 이제 이렇게 당기기보다는 여기서 당기는 게 맞거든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당기는 N자형이 있어서 이게 이백사십 선 그 근처에 때리는 게 맞는데, 그거까지 잡아버리면 여러분들 목표치 많다라고 뭐라고 하실 테니까 제일 조그만 거하고 제일 큰 거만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만 구천육백 원, 삼만 육천 원 정도 나온다라고 말씀드렸고, 이거 차트 이렇게 좀 적게 놓고 보시게 되면, 적게 놓고 보시게 되면 현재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목표치가 이 추세선이 먼저 돼요. 이, 그러니까 이쪽으로 급한 각도가 아니라 얘는 올라온 걸 잡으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이런 식으로 올라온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요 구간이 이제 슈팅이 돼버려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목표치를 준 거기 때문에 이 마지막 마지막 요, 요렇게 준 거잖아요. 그리고 눌리고 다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렇게 잡히는 목표치가 있어요. 이렇게 삼십 분 봉상으로. 그럼 이제 삼십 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그냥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그냥 올라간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잡으시고, 현 구간에서 여기 차트 이렇게 크게 놓고 보시게 되면 현 구간에서 여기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가정하에 요렇게 잡히는 또 조그만 N자형이 또 하나 있어요. 수많은 N자형이 생깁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슈팅이 나온다고 가정하고 뭐 그거 그냥 생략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잡아드릴게. 이거 자꾸 슈팅이라고 말씀드리니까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얘는 상승의 목표치가 제일 적게 나오는 게 이만 팔천팔백 원이에요.
이만 팔천팔백 원. 요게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N자형이 또 조그만 게 삼천이백 원. 아니, 삼만 이백 원. 삼만 이백 원 요게 하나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큰 게 요거니까 요게 이만 구천오백 원. 요게 이만 구천오백 원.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이만 팔천팔백 원짜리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위로 올라가는 건 이만 구천오백 원하고 삼만 이백 원하고 이제 칠백 원 타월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근처에서 팔면 되는데 이만 팔천팔백 원을 어떻게 넘어가냐에 따라서 이게 틀려져요. 목표치 자체가 나오는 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잠시만요. 이쪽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예, 요렇게 두 종목 읽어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